아, 왔다.
왔어.
좀 친다? 에이씨, 에이씨, 진짜.
왜? 이게 뭐 살려줘야 돼?
사진 찍어. 나이스.
이거 금시초장 아니야?
우측에서 두 마리 더 올라왔네.
넘습니다. 뒤로 돌려주십시오. 네.
팔자처럼 찍어줘.
네. 그러고 있습니다.
자연에도 하나 더, 한 마리씩 올라오니 이제 물이 맞으면 또 막 나와요, 한꺼번에.
히트! 히트!
자, 저, 저, 살짝 밑에는 살짝 드롭봉 하세요. 아, 우연 뒤에도, 자연 앞, 우연 앞에도 막 나온다. 아, 잘 해오세요. 살짝 들어 올리시면 돼.
얘는 아까보다 좀 사이즈가 되나 보다.
너무 목소리 무거워. 잡아라. 방어 많이 잡아야 된다.
에이, 어쩐지. 에이. 아. 놀래미 싫다.
광어 올리셨으면 그냥 받아서 놓으세요. 사무장님 사진 한번 찍고 보통 하나 넣어드릴 거니까.
어쩐지 힘을 쓰더라.
저 밑에, 예, 저거 하나 줘요.
받아.
너무 달라.
아이씨, 뭐, 뭐야 이거. 히트! 어휴.
뭐야, 그게.
반드시라고 왜 그렇게 너무 들어. 음, 그렇게 해야지.
어?
계속 그대로 감어. 드랙 감, 감기는 거야?
어, 감겨, 감겨, 감겨.
감기, 감기 계속 감어.
예, 그대로 감아요.
반듯, 반듯하게.
펌핑하지 말고, 펌핑하지 말고. 예. 그대로 감아, 그대로 감아.
반듯하게. 어, 그래, 그대로. 무겁지?
그대로 감아. 예.
계속 감어, 계속. 왔다, 와.
저, 저한테 만나, 예, 저쪽으로 만나면 됩니다. 예.
됐어. 첫, 이, 첫 광어.
예, 지가 손맛이 나와.
감사합니다. 우와.
낚싯대 꽂고.
잠시만요.
줄 좀 풀고. 줄 좀 풀고 낚싯대 꽂고.
제가 해드릴게.
이거 진행도 못하는 판에.
이 손맛이 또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달라요.
예.
물어가고.
챔질이 빨랐어요. 입질이 세게 왔는데 아까 까먹겠다. 왔다.
우와.
왔어, 왔어. 어휴.
그대로 감어.
우측 뒤에 세 번째도.
쉬지 말고.
앞에 내가 떠줄게. 우연 뒤로 가, 뒤로.
힘은 빠져. 힘은 빠져. 여기다, 여기다 딱 받치고 해야지. 응. 딱 받치고 해야 안 힘들지.
쭉 내리니까 여기에 바닥에. 그러니까 가지줄이 천천히 좀 불어.
우와.
와. 와.
아, 조금 부족하다.
몇 자? 나 몇 자에
사십오는 나오고.
일로 해도 안 빠졌겠다.
어머. 어깨 아파.
오자 만들어봐요, 오자.
발로 밟아요.
오자 되겠는데?
혼자 돼? 안 돼?
자, 오자 될 수도 있겠다.
문자 되겠는데?
오자 되겠는데?
아, 정확하게 재면 사십팔.
히트. 이번엔 작어?
놀래미
응.
아닌데? 방어 찍어.
놀래미냐.
아, 그것도 훌치기 당한. 안녕하십니까.
아, 왜 조용해? 왜 이리 조용해?
지금 너울이 너무 심해서 카메라 설치할 데도 없고.
자, 만조가 지금 다 돼가니까 뜸해지네.
아, 난
저기, 자, 이동 한번 할게요. 자, 어청도 방향으로 광어였던 거강 갔다 오게. 자, 십오 분 이동할게.
에이씨, 라이브 키니까
어, 어청도 앞에까지.
어청도 간다고요?
아니요, 어청도 앞에 가기 전에.
앞에?
예.
글러먹었어, 글러먹었어. 십이동파에 지금 이제 어청도로 간다는데 어청도는 안 터질 거예요.
이, 이 집은 왜 안 먹습니까?
일단
생수.
여기는 절대 안 터지겠다.
자, 어, 그러고.
어어어.
아유, 모든 고기를 우럭처럼 만지면 안 되지. 손을.
예. 한 번만 더. 잡았다.
어, 우연 선수. 우연. 우연 앞에.
광어예요, 광어.
그분 얘기요.
안 커, 안 커. 드롭봉 할 수 있어요.
자연 떠드려. 우연은 드롭봉 하라고. 어, 자연 두 명, 우연 한 명.
으쌰.
나랑 같이
에이씨. 나, 아, 이만한 게 힘을 쓰네.
아, 진짜. 미안해, 웃어서. 아유.
그러니까.
아니, 고기는 있어, 고기는. 누구 고기야?
노래미.
너 가져.
너 가져.
어, 잠깐.
우연 가운데.
입질.
노래미.
트.
앞에 히트.
히트. 이번엔, 이번엔 사이즈 좀 괜찮아요.
뭘까요? 뭘까요?
아, 놀래, 놀래면 아닌 것 같고.
나다. 나 걸어.
빨리 빨리 뭔가 이야기를 해달라고.
으아.
광어.
왜 뒤쪽에 광어 올라왔어?
야, 너랑 나랑 또 걸렸어? 아, 고기는 있어. 누구 고기야?
아예 한 개, 한 개, 한 개. 지금 고기는 하나야, 지금. 하나인데 이쪽 것 같은데. 줄 걸고 여기서 대신 올려드리고.
어, 내가 나 지금, 지금. 아니, 나 저기.
광어.
에이.
우럭.
잠깐만, 어떻게 옮긴 거야? 일단 올려. 하나, 둘, 셋. 으쌰!
걸어.
광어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왜야?
제가 다음에 한번 갖고 올게요.
가, 갖고 와.
저분, 저분 멀리서 오셔.
바닥이 안 쓸리게 좀 들고 가세요.
어, 아무거나, 아무거나.
지금 한 바퀴인데 이게 줄이 좀 처지니까 조금 한 바퀴 조금 더 감아도 돼요.
여기 지금 하나, 하나
한 두 바퀴 정도 감아도 돼요.
큰 놈 줘도 돼요. 아, 그거 줘도 돼.
이거 드릴까요?
응, 응.
아유, 뭐.
또, 또 못 잡는 사람. 다 잡았어? 또 못 잡은 사람.
<laughs>
어, 놀래미, 어, 놀래미 드려.
저 배에다가 어창에 고기 넣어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필요하다 싶으면 예, 말씀하세요.
언제 먹고 싶을 때. 어.
이제 keeping 해놨다고 생각해요.
나 크라운에도 keeping해 놓은 거 있어. 크라운에도 keeping해 놓은 거 있어.
어디에다가 keeping 해놨다고 아, 그런 keeping 많이 해놓으시.
아, 크라운, 크라운에.
아, 그거 좋습니다. 그래갖고 어, 우리 오늘 생선이 좀 필요한데 이러면 배 들어올 때 딱 와서 이야기하시면 또 찾아가고 찾아가고.
Good.
그리고 항상 자연산 싱싱한 거로.
그렇지.
<laughs> 광어 한 마리만 더 줄게요.
아, 더 갖고 와, 갖고. 어, 또, 또 킵, 또 킵. 여기서 큰 거. 큰 거, 큰 거 하나는 너무 작아서. 아싸. 오리온에 킵 많이 해놓는다. 노, 놀래미도 다 놓고 갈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열 시 십팔 분.